실제로 작년 6차 출시 때는 기본 노작 아이템이 거의 10배 가까이 떡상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마하! 안녕하세요, 머찐입니다. 자, 슬슬 겨울 쇼케이스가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장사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인가요? 제가 생각하는 시기는 바로 비수기에서 성수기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그 이유는 먼저 기본 아이템 값의 상승이 있습니다. 성수기가 시작이 되면 기본적으로 완제품 가격의 아이템이 전체적으로 올라갑니다. 현재 70급의 680만원의 앱슬랩스 나이트 글러브가 성수기 때는 가격이 더 올라갈 겁니다. 그 이유는 버닝이나 제로백과 같은 이벤트로 인하여 신규 캐릭터 유입이 늘기 때문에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아이템의 가격 증가율은 겨울 이벤트가 얼마나 좋은지에 따라 편차가 있는데요. 실제로 작년 6차 출시 때는 기본 노작 아이템이 거의 10배 가까이 떡상하는 기염을 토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비수기 때 만들어놨던 템들이 자연스럽게 가격이 오르겠죠? 개인적으로는 쇼케이스 전에 템을 제작하셨다면 기다렸다가 쇼케이스 직후에 가격 조정을 하여 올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매수 가격의 상승에 있습니다. 요즘에 매수 가격으로 좀 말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근 몇 년간 쇼케이스 직후로 매수 가격이 안 올랐던 적은 체감상 한 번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보통 이벤트에 따라서 5%에서 20% 정도 매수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그럼 단순하게만 따져도 더블 이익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이템을 저렴할 때 사서 시세가 올라갈 때 팔고 매수 가격 또한 저렴할 때 사서 시세가 올라갈 때 파니깐요. 자, 단순 예시로 매수 가격이 2,000원일 때 이익이 1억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근데 이게 쇼케이스 이후에 기본 템값의 상승으로 1억 5천이 되고 매수 가격이 2,200원이 된다 했을 때 이 아이템의 단순 현금 가치는 2,000원에서 3,300원이 되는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자, 그럼 여러분, 장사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다? 네, 성수기 직전, 바로 지금입니다.